저희가 불 없이도 요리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렸는데 이번에는 물 없이, 기름 없이 요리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너무 잘 만들 수 있어요.
예.
일단 물 한 방울 넣지 않고 자박자박 고등어 조림 만들 수 있고요. 기름 한 방울 넣지 않고 뚝딱 잡채가 완성될 수 있습니다. 함께 보시죠. 물 없이 모든 요리를 할 수 있다는 주부가 있어 찾아가 봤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정말 물 없이도 요리가 가능한 건가요?
그럼요. 물 한 방울도 넣지 않고 요리 얼마든지 할 수 있죠.
보여줄 요리는 바로 카레였는데요.
네, 이제 물 없이 카레 만드는 걸 보여드릴 건데요. 토마토랑 양파, 이런 야채 수분만으로 카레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먼저 이렇게 토마토를 먼저 넣어주시고요.
방법이 간단합니다. 먼저 수분이 많은 순서대로 토마토와 나머지 재료를 넣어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형 카레를 위에 이렇게 얹어줍니다. 그리고 무수분 요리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불을 조절하는 거라는데요.
저수분 요리의 제일 키포인트는요, 정말 약불이에요. 그러니까 이 냄비가 하나의 그냥 한증막이 된다고 생각했을 때 약불이어야지 왜 땀이 조금 조금씩 나잖아요.
정말 카레가 되고 있는 건가요?
어, 예, 열심히 하는데요. <laughs> 예, 지금 토, 카레가 토마토를 넣고 양파 넣어서 본연의 재료의 수분만으로 지금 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어, 여기 수분이 다 빠져나올 때까지 예, 그 기다려 주셔야 돼요.
그래요. 이렇게 뚜껑을 열지 않고 삼십 분 정도 지나면 짜잔! 완성이 됐습니다.
수분이 없이 조리를 하면 재료 자체에 들어있는 당도나 염분이 조리수로 빠져나가지 않게 될 뿐 아니라 영양소 손실이 적고 간을 하거나 양념을 하지 않아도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카레뿐만이 아닙니다. 물 없이 감자도 찔 수 있다는데요. 물 없이 찐 감자, 과연 어떤 맛일까요? 그래서 물을 넣고 찐 감자와 무수분으로 찐 감자, 과연 맛의 차이가 있는지 평가를 받아보기로 했습니다.
저는 요게 촉촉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아, 요게요?
입에서 더 이렇게 부드럽게 녹았다 그래야 되나? 쉽게. 그래서 더 맞았던 것 같아요.
네.
네. 무수분 감자. 여기도 쫄깃쫄깃한 것 같아요.
여기요? 이, 예, 나와 있거든요.
보세요. 무수분 감자의 완승입니다. 아니, 왜 무수분 감자가 더 맛있을까요? 알아봐야겠죠? 자, 감자의 맛을 좌우하는 염분과 당도가 두 감자 속에 얼마나 들어있는지 확인을 해보기로 했는데요. 실험 결과 무수분 감자 염도가 백 그램당 사 밀리그램이 더 많았고요. 그리고 당도를 보니 무수분 감자가 영 점 사 퍼센트 높게 나왔습니다. 자, 다음으로 선보일 요리는 바로 무수분 고등어 조림인데요. 수분이 많은 무를 냄비 맨 바닥에 깔아주고 약한 불로 서서히 익혀주면 됩니다.
생선이라든지 돼지고기라든지 고기 같은 그런 요리를 할 때 물이 더해지면 비린내가 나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약불로 약 사십 분간 끓여주면 볼까요? 국물이 자박자박 끓고 있는 무수분 고등어 조림이 완성됐죠?
이렇게 보시면 하나도 눌어붙지 않았죠?
정말 눌러붙지 않, 않더라고요.
정말 눌어붙지 않아요.
물 한 방울 넣지 않았는데 더 맛있다고 합니다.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laughs> 자, 지금까지 맛도 좋고 영양도 좋은 무수분 요리를 살펴봤는데요.
이야, 물과 기름 없이 요리를 만드니까 간편하긴 한데 또 이렇게 캠핑 가서도 우리가 간단하게 해 먹을 수도 있을 것
네.
그래요.
같아요.
얼마나 건강해지겠어요.
예.
일단 무수분 저유분 요리 같은 경우에는 재료가 갖고 있는 본연의 수분을 이용해서 만든 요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리기구의 뚜껑에 구멍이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구멍이 있다 그러면 이걸 막아서 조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예, 뭐 결국은 냄비가 중요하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상당히 냄비가 좀 두껍고 좋은 냄비여야지 잘 붙지 않고 끝까지 저온으로 잘 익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일단 물에다 넣어서 보통 끓여서 국을 끓여 먹는다거나 아니면 고온에서 익혀가지고 볶음으로 먹는데요. 그렇게 되면 비타민과 무기질이 굉장히 많이 파괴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무수분 요리 또는 저유분 요리를 한번 해보셔서 영양가 좋게 그렇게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예.